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들 많이 갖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광운대 역세권은 우리가 정말 뭐 직접 투자할 건 없죠. 그래서 그 주변을 잘 봐야 되는데 그 중에 있어서도 눈에 띄는 아파트가 있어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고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운대 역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적도상에 이제 용도 지역이 표시되어 있는 이 도면인데, 광운대역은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상업지역이에요. 이미 상업지역이고요. 그럼 모든 역사가 이러냐? 이러지가 않습니다. 이 광운대역은 현재 지금 시멘트 공장이랑 물류회사가 서울시랑 장기 계약을 체결을 해서 점유를 하고 있었는데, 한 약 10년 전에 일단은 그 계약이 종료된 상태라 지금 언제든지 여기는 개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세입자들을 다 지금 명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은. 자, 그런데 이 상업지역이 얼마나 광운대역이 특별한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용산역에 있는 용산정비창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광운대 역세권이 훨씬 더 높은 용적률로 개발을 할 수 있는, 컴팩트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면적에 비해 개발되는 시너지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판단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옛날에 지구단위 계획안을 보면은요, 뭐 이거는 그렇게 자세히 보지 않겠습니다. 뭐 지상 복합용지로 해가지고 아파트도 2466세대를 짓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 복합용지, 그러니까 주상복합들을 짓고 뭐 공공주택을 짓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시설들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좋게 개발이 되는 거고요. 뭐 지상 최대 40층까지 개발돼요. 그래서 청량리와 더불어서 굉장히 마천루로 개발되는 곳 중에 하나이죠. 주변에 대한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거기에 대한 조감도 기사 나왔던 거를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게 나옵니다. 예, 굉장히 멋있게 나오고 조감도도 굉장히 좋게 나온 개발 계획 조감도이고요. 그리고 지구단위 결정 공고를 드디어 했어요. 이건 내용은 직접 가서 보셔야 되는데 2020년 10월 22일 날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을 했다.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됐다 그러면은 관리계획이라는 건 뭐냐면 계획을 확정짓는 것을 도시관리계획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계획이 확정돼서 공고를 한 거예요. 2020년에 10월 22일 날 드디어 광운대 역세권에 대한 개발이 확정됐다. 개발 계획을 어떻게 할 건지가 10월 22일 날 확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봤어요. 워낙 뭐 지금 아파트를 못 사니까 빌라라도 사자 이런 기사들이 떠서 왜 정말로 빌라라도 사야 되는지를 보면서 아파트를 한번 봤습니다. 아파트를 제가 검색 조건에 호갱노노를 참고를 했고요. 1000세대 이상의 4억 이하 아파트를 봤더니 사실 별로 없습니다. 4억 이하 아파트를 별로 봤더니 별로 없고 이쪽은 분양권 상태인 거고요. 보니까는 면목동에 한신아파트가 있고 이제 이쪽에는 신내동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면목동에 한신아파트가 1000세대 이상으로서 4억 미만 아파트가 있고, 그리고 월계주공 2단지가 2000세대가 넘는데 1000세대 이상으로서 4억 미만의 아파트가 존재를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위치를 한번 보면은요, 광운대 역사 주변에 2000세대 이상의 4억 미만 아파트가, 광운대 역사가 지금 여기에요. 여기고 그 위에 지금 월계주공 2단지가 있는데 이 아파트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은 1992년도에 사용 승인이 났고 2002세대예요. 2002세대이고 극동건설 외 2개사, 그러니까는 1기 신도시랑 거의 입주년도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분당과 입주년도가 비슷하죠. 분당이 92년, 93년도에 굉장히 많이 입주를 했잖아요. 그 당시에 지어진 아파트이고요. 그렇다 보면은 나중에 리모델링이던 재건축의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물론 대지지분은 적어요. 물론 대지지분은 적고요. 하지만은 뭐 리모델링이나 또는 지금 현재 4억 미만 아파트가 굉장히 없고 4억 미만 아파트 중에 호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광운대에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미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올랐죠. 미미삼 한번 찾아보십시오. 미성 3호 아파트 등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위치에 또 다른 호재는 뭐냐면 광운대 역사에 대한 개발도 있지만은 광운대 역사가 지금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아파트는 상단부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또 하나의 호재가 동북경전철이 지나가는 겁니다. 동북경전철이 지나가는 거고요. 조금 더 자세한 지도를 보면 광운대 역사가 있고 그 위에 지금 월계주공 2단지가 있고 그 사이로 지금 동북경전철 기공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장 광운대 역사를 한번 돌아보고 월계주공 2단지까지 현재 상황은 어떤지 한번 현장을 가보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석계역을 지나서 광운대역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광운대역이 성북역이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성북역이고 성북역까지 가는 지하철이 있었죠. 성북역을 광운대역으로 바꾼 걸로 알고 있어요. 여하튼 간에 광운대역은 상업지역입니다. 광운대역은 상업지역이고요. 광운대 역사, 그러니까 그쪽은 철도 정비창이 있는 곳, 그리고 현재 지금 그 시멘트 공장이랑 물류센터가 있는 곳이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개발이 되면은 이제 용적률이 굉장히 높게 개발이 될 수 있는 곳이죠. 자, 그래서 이게 뭐 그러면 다른 데도 상업지역으로 바꾸면 되지 않냐? 그렇게 못해요. 이 도시계획이라는 게 토지에 대한 용도지역을 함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구마다 적정량의 상업지역을 배치를 하고 각 구마다 업무지역이라든지 이런 배치 양이 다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막 못하는 거죠. 뭐 강남이 아무리 사무실이 많다 그래도 테헤란로나 노선 상업지역 말고는 그 안쪽에 사무실이 많다고 하더라도 뭐 상업지역으로는 못 바꾸는 것처럼 아무렇게나 용도지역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지금 오른쪽에 지금 철길이 보이고요. 지금 이 철길과 철길을 연결하는 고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과 서를 연결하는 고가가 있는데 광운대역에 그러니까 육교죠, 육교에 올라가서 여러분들한테 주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광운대 차량 정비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굉장히 지금 넓은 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시멘트 공장이랑 물류센터의 임대 기간이 끝났어요. 그래서 옛날에 저런 시멘트 공장들은 이쪽에 서울이 개발될 때, 특히 노원구가 개발될 때 시멘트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성북 차량 기지 이쪽에 대해서 임대를 얻어서 시멘트 공장으로 썼었는데, 이제는 뭐 임대 기간도 끝났고 서울시에 대한 아파트, 노원구에 대한 아파트 건설도 다 끝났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를 다 반납을 하고 여기에 지금 상업지역, 여기는 지금 상업지역이죠. 여기를 상업지역으로서 대규모 지금 업무시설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 오면은 사실 여기가 뭐 개발이, 와, 여기 너무 후졌다, 이 동네 너무 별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변화되는 것을 상상을 해야지만이 미래를 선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저쪽 건너편에 보이는 아파트가 3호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미룡 아파트, 서광 아파트, 그리고 저쪽 멀리 보이는 아파트가 미성 아파트예요. 그래서 미미삼이라고 하는데, 이 미미삼 아파트들은 재건축 대상 아파트이고, 이 인근에서 또 다른 호재를 받는 곳이 동북경전철이랑 광운대 역사개발, 그리고 지금 장위뉴타운 인근에 인접해 있는 이주 수요를 받을 수 있는 월계주공 아파트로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광운대역을 나와서 지금 노원 소방서 앞에 나와 있어요. 지금 이 대로변으로 동북 경전철이 생기신다고 보면 되고, 여기서 바로 100m, 한 150m만 가면은 바로 월계주공 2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지금 광운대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도 체감거리는 굉장히 가깝고요. 광운대역에 대규모 업무단지가 생긴다라는 뜻은 여기 지금 월계주공 아파트도 굉장히 인근에 그러면은 대규모 직장이 생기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직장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주택이 있는 것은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동부 경전철이 지나갈 곳이에요, 앞으로. 그러니까는 역세권이 되면서 업무단지도 가까운 월계주공 2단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 집이 없어서 빌라도 엄청나게 오른다 이런 기사들도 많이 봤는데, 사실 빌라라는 게 개발 호재가 없으면 그렇게 뭐 거래가 잘 되거나 가격이 막 올라가지 않거든요. 뭐 우리가 뉴타운이나 재개발 지역에 있는 빌라들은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빌라들은 사실 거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 월계주공 쪽에 또는 이쪽 라인에 연고가 있으신 분들은 월계주공 한번 이쪽들 유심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지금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월계주공 2단지이고요. 단지 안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뭐 마을버스가 이 안에 다니네요. 마을버스도 지금 아파트 단지 거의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요. 여기가 바로 정문이거든요. 여기가 월계주공 2단지 정문인데 바로 마을버스가 지금 서고 있어요. 자, 여기 월계주공 2단지이고 마을버스가 있고 경전철 들어오고 업무지역 가깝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아파트 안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된 아파트의 평형이 적어도 요즘에 뭐 집 없어도 차는 있잖아요. 야, 지금 2시 조금 넘었는데, 주차는 역시 주공 아파트들 지하 주차장 없는 주차 이런 아파트들은 정말 주차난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소형 아파트고 대지 지분이 좀 적더라도 이렇게 좀 불편해야 재건축 동의가 잘 일어나요. 그래서 여기도 90년대 초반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92년도인가요? 92년도에 초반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여기도 지금 어느 정도 앞으로 2, 3년이 있으면 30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재건축을 한다라는 뜻은 아니고 재건축으로 이제 추진을 할 수 있는 이제 기간이 만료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다 보면은 약간의 그런 기대에 대한 가격도 반영될 거라고 판단이 돼요. 근데 지도를 놓고 여러분들 호갱노노라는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서 뭐 2000세대 이상 4억 미만 아파트 한번 찾아보십시오. 거의 없습니다. 저소득 가구용 주택들이 점점 더 재건축으로 멸실이 되고 없어지고 재개발이 되고 하면서 이런 소형 아파트들이 상당히 귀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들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것 같아요. 이쪽이 정문인 것 같아요. 아까 정문을 좀 제가 잘못 본 것 같고, 여기 롯데캐슬이랑 붙어있는 이쪽이 지금 주공 2단지 정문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부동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세는 얼마예요?
지금 시세는 뭐 3억 8천, 9천이 시세인데, 아, 코로나 때문에는 크게 영향이 없고 가격이 너무 급등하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예. 아, 여기가?
예.
왜 이렇게 급등했어요, 근데?
워낙에 급등했고 경전철 요거 효과도 있었고 장위동에서 또 이주 세력도 있었고.
예. 경전철? 알겠습니다. 하여튼 지나가면서 한번 들려갔습니다, 사장님. <laughs> 자, 부동산에서 나왔는데, 자, 저렴한 아파트였지만은 저렴한 수준에서도 지금 4억이 안 되지만 이 아파트 수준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뛴 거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일단은 금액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매수자도 조금은 관망을 하고 있는데, 그렇더라도 장위뉴타운 이주와 동부 경전철로 인해서 수요와 가격은 꾸준히 올라가는 걸로 부동산에서 설명을 들었습니다. 여하튼 간에 앞으로 대규모 직장이 근처에 생기고 광운대역에, 그리고 경전철까지 생기는 호재가 있는 월계주공 2단지를 다녀왔습니다. 자, 현장이 답입니다.